죽어. 죽어. <laughs> 야, 한 대만 때려도 뒤지네. 죽어. 죽어. 야, <laughs> 이제 이제 족사기 캐릭 아니야.
다리우스 개사기 아냐.
십시키. 아, 이거 십시키예요, 십시키. 푸진맨은 아, 박제는 하고 싶긴 한데 어차피 찍긴 찍었으니까 오래 유지해서 뭐하냐 싶으면 또 돌릴 수도 있겠죠. 일단 조금만 유지할게요. 여론 보면서 여론 너무 나쁘다 싶으면 그냥 본캐 돌려야지 뭐. 그러게 오 년이 벌써 지났다. 오 년이면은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도 있는데 오 년 동안 가렌만 만지작만지작거리다가 오 년 전에도 가렌 전문가였잖아. 오 년이 지났는데도 <laughs> 가렌 전문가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님? 어, 안, 이, 이 할매면은 엑시움 들만 할 것 같은데 저 뼈방패 별로 필요 없잖아요. 뭘 가야 되죠? 아이템을? 도라방패가 날라나? 암베사 처음 만나봐. 그러니까 다리우스를 오랜만에 하기도 하지만 암베사를 처음 만나봐. 일 렙 때 더블유 찍어봤자 별로 재미없겠죠? 암베사 그냥 도망가겠지. 통계상으로 가렌이 티어가 오른 건 아닌데 일단 엑시옴이 효과가 없진 않아요. 확실히 있어요, 있어. 저 암베사 Q 스킬이 진짜 길더라. 쇼진은 안 가요. 쇼진은 약발이야. 님들이 여, 그 뭐지? 평소에 딜, 딜가렌을 잘 안 가나 보지. 딜가렌을 잘 안 가니까 딜가렌을 잘 모르는 거야. 그래서 쇼진 가도 원래 가던 대로 불클 같은 거 가니까 별 차이 없나 이렇게 느끼는 건데 딜가렌 하는 입장에서는 차이 엄청 심해요. 딜로스. 라인전에서 암베사 패기 쉽지 않네. 차라리 얘가 텔 안 들어서 더 좋은 것 같기도. 한번 끌면 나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마나 없어서. 어, 이게 안 끌려? 판정 개사기 아니야. 뭐가 더 좋다라고 말하기 힘들지. 그런 건 그냥 상대에 따라 그냥 편하게 드시면 돼요. 예를 들어 크산테면은 빈막 많이 필요 없잖아요. 딜이 부족하지. 암베사랑 재밌게 놀라면은 그냥 정글 싸움에 나야 될 것 같네. 싸우고 싶어도 싸울 수가 없다. 파이팅만 존나 당하네. 이 판정이 좋나? 아, 뭐야 이게. 나 이 킬각일 것 같은데 이제. 쉽지 않네 암베사. 이 정도 체력이면 좀 죽을만한데. 풀콤 맞으면 죽겠다. 오 씨발, 나 죽는다. <laughs> 야, 이 쉽지 않네 암베사. 다리우스가 좀 쉬울 줄 알았는데 내가 다리우스를 못해서 그런가? 어쨌든 암베사는 스펠이 없다. 유치아가 왜 이렇게 길어? 이백사십 초? 지금 기회라고 생각했는데 딱 기회도 아니네. 쿨이 되게 기네요.
아, 사나? 이걸 사라. 엑시움! 엑시움! <laughs> 한 삼 스택 궁인데도 씨발 좋네. 삼 스택 궁밖에 안 되는데 이거. 오 스택도 아닌데 저게 뒤지냐? 다리우스 개사기 아니요. 순간 애들이 쫄아서 이긴 것 같죠? 여기서 내가 끌고 그냥 두 명 피흡하니까 그냥, 그냥 계속 싸워야 되는데 쫀 것 같아 상대가. 하영이요? 아니요. 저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입니다. 그냥 해지 코스프레 한번 했어요. 해지들은 어떻게 게임을 하나, 어떤 취급을 받으면 게임을 하나, 이게 궁금했어. 근데 생각보다 별로 그렇게 지랄 안 하던데. 근데 이제 내가 못했을 때 지랄해. 해지라고. <laughs> 평소에는 지랄 별로 안 해. 또 근데 또 해지가 top하면 멋있잖아요. 옛날에 내가 피씨방에서 올라프 top하는 <laughs> 여자를 봤거든. 안경 쓰고 막 그렇게 뭐지? 끼가 많아 보이는 여자는 아니었는데 오히려 범생이 같은 스타일이었는데 매력 있더라고. 올라프로 대가리 존나 박고 있더라고. 한 십 년 됐어요. 발분이 맞는 것 같긴 하다 얘는. 다 Q만 빼고 발분 걸고 끌어볼까? 아니 이 씨발 얼마나 도망가는 거야? 도망 졸라 잘 가네. 씨발 누구 있는 것 같아 이거. 아, 사 스택인데 공, 약 사 스택인데 약 사 점 오 스택 정도 데미지 나오는 느낌인데? 다리우스로 가렌템을 가면 어떻게 될까? 별로일까? 별로겠죠? 가렌은 W가 있으니까 괜찮은 거겠지? 펜덴 가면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안 좋을 것 같긴 해요. 나중에 조금만 지나도. 망갑은 좀 가기 싫고. 아, 망갑은 너무 템이 쓰레기 같아. 가렌으로도 안 가는데. 아, 궁이 없는데. 죽여! 확실히 다리우스는 그냥 스테락이나 가는 게 낫겠다. 터지기가 너무 쉬워. 방금도 터질 뻔, 터질 뻔한 건 아니지만 터지는 게 내 눈에 보여가지고 솔직히 좀 쫄았어요. 터지기가 너무 쉬워 보인다. 술방? 이거 끝나면 술방 할 듯. 난 족발에도 한잔 해야지. 왔는데. 왔, 왔다. 아, 맞다. 신분증 보여줘야 되는데.
일로와. 다리우스 개사기 아니야. 스가님 혼자 이렇게 이런 개사기 캐릭으로 꿀 빨고 계셨던 거야? 그냥 궁만 찍으면 다 뒤지는데. <laughs> 가렌궁 세 번 쓰는데? 스간, 스간 꿀 빨라졌네. 진짜 궁만 찍으면 뒤지네. 조싸기 캐릭터가 다 있네 진짜. 가렌 버릴까요? 그냥 궁만 찍으면 그냥 트리플을 하는데. 암베사 상대로도 좋고, 암베사도 솔직히 가렌 힘들잖아. 다리우스는 암베사 상대로 힘든 것 같지도 않고 유리한지 불리한지 모르겠지만 그냥 반반은 되는 것 같고, 가렌은 좀 힘들더라고요 암베사가. 아이씨. 와, 이게 죽네? 자, 암베사. 암베사가 아니라 죽어! 죽어! <laughs> 야, 한 대만 때려도 뒤지네? 죽어! 죽어! 야, <laughs> 이제, 이제 조싸기 캐릭 아니야. <laughs> 와, 스간 개꿀빨. 스간 개꿀빨로 아니야. <laughs> 이제 조, 조싸기잖아. <laughs> 가렌 왜 하는 거야? 스간님, 실업자 만들겠습니다. 이런 개사기 캐릭이 있네. 다리우스 첫 판에서 <laughs> 페달이 바로 먹네. 재밌다잉. 되게 짧게 지르네. 잘하는 것 같다.
정의로 심판하겠다.
라인을 피오라 상대로 밀어야 편하다. 약점을 자꾸 돌릴 수 있어가지고. 이 약점이 왜 찔리냐 이거. 바텀이 킬 따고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? 두 번 죽었네. 킬각이긴 한데.
데마시아를 위하여.
아이씨, 이게 안 돼? 아니, 엑시움이라고 잡는 것도 아니고요. 저 이거 빈망 없으면 잡기 힘들어요. 잘 도망가서. 아, 파이, 파이크도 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비에고 씨발.
라인 박았다. 비에고 없었으면 이겼죠. 근데 비에고 있는 거 알고, 내가 무의식 중에 알고 있던 것 같아. 그냥 그냥 도망갈 생각 없이 어차피 도망가도 죽는다 생각해서 했나? 아닌가? 비에고 있는 거 알았으면 도망갈 이유가 없긴 한데 몰랐다고 생각해야 되나?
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.
아씨, 좀 써줄걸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좋은데?
전진!
아이, bottom이 너무 터진다. 파이크도 로밍 보내면서. 아니 근데 이 정도 bottom이면 괜찮아요. 지금 되게 괜찮아. 이 정도면 일 인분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런 건 하면 안 되는데. 아유 씨발. 아니 뭐 그런 걸 죽냐?
버티어라! 정의를 위해!
요새 트포 조금 적게 가요. 발분을 더 많이 가긴 하는 것 같아. 트포가 한 열 판 중에 한 세 판? 그러니까 내가 발분을 요즘에 많이 가는 이유가 제가 딜을 더 가요. 옛날보다 지금. 지금 망갑을 잘 안 가. 그러니까 망갑이랑 삼이랑 잘 어울리는 건 아닌데 발분 가는 이유가 애들 느려지게 하려고 가는 건데 제가 딜을 좀 많이 가니까 애들 느려지게 해서 한 번에 다 이제 가려고 가는 거예요. 발분 가는 이유가. 지금 삼 코어를 망갑을 갈 거면 발분을 안 가. 근데 삼 코어를 필멸자 가거나 인필 가, 인필을 가거든요. 그러면 발분이랑 효율이 좋아요. 아, 직스 씨발 저거 몇 번이냐.
당했습니다.
아, 너무 많이 죽는 거 아니야, 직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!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전진!
전장의 지배자, 미쳐 날뛰고
근데 진짜 애들이 채팅을 진짜 안 친다. 솔직히 직스한테 지랄할 새끼들 존나 많을 텐데 지금. 아무도 뭐라 안 함. 티어가 높아서 그런가? 죽죽 녹네.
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